바둑 공부방입니다. 오늘 맥점 공부 몇 개 해보겠습니다. 번호가 뭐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게 한 책으로 쭉 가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그냥 쓸만한 거 골라보다 보니까 같은 모양이 또 나올 수도 있는데 뭐 그냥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laughs> 기억이 안 납니다, 이제. 자, 흑선입니다. 이거 모양 자주 나올 수 있는 모양이죠. 뭐 오늘 하는 문제는 어렵다기보다는 실전에서 깜빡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을 막자, 뭐 그런 차원의 문제들입니다. 자, 이게 단순히 이렇게 끊어서 단수를 치는 거는 백이 패로 받죠. 이렇게 될 거면 이제 문제가 아니겠죠. 즉 패를 만들어선 실패가 됩니다. 즉 잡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디가 될까요? 대개 이런 모양이 여기가 급소인데요. 근데 이렇게 받은 다음에 여기 치중 갈 때 이렇게 이을 수가 있죠. 그러면 뭐 여기서는 더 이상 되는 게 없죠. 더 이상 약점을 추구할 곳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는 안 되는 것 같고, 또 이런 모양도 이런 데가 급소가 되기 쉬운데요. 여기는 이렇게 받습니다. 여기 놓으면 이렇게 나서 흑이 더 이상 할 수가 없고요. 이렇게 놓는 것도 이렇게 집을 내버리면 대개 이런 게 빠지면서 여기 이을 때 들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안 되죠. 자, 어디가 급소일까요? 여기선 여기가 급소입니다. 자, 이 다음에 백이 이렇게 붙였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단수 치는 것은 이렇게 패로 받죠. 아, 이건 패도 아니네요. 그렇죠? 이게 땄을 때 이렇게 돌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패가 안 되고, 그럼 여기서, 아, 이거 살아버렸네요. 자, 여기서는 이런 모양이 됐을 땐 아까 우리가 원래 알았던 급소, 여기가 급소가 되죠. 자, 이곳은 이렇게 받으면 이쪽이 파워가 됩니다. 이렇게 받으면 여기가 파워가 되죠. 이어받자 요 연단수의 요점 때문에 다 잡습니다. 그러면 백이 또 어디 적어놨어요? 이렇게 놓는 거는 이거는 뭐 그냥 여기 이렇게 돼서 아무것도 안 되고요. 대책이 없죠. 자, 이렇게 놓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한방 먼저 가고요. 이을 때 이렇게 살리면 저기 두 점을 끊으면 여기 집이 안 나고요. 뭐 이렇게 놓을 땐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모양이죠. 여기 단수가 돼서 이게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한눈에 이걸 찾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인데요. 328번, 뭐 번호가 일단 달아쓰기 달긴 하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만들고 보니까 옛날에 했던 모양 같기도 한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백이 뭔가 그럴싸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렇지만 이 백은 살아있질 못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눈에 보인다고 여길 들어가는 건 안 되겠죠. 막아버렸을 때 이렇게 됐을 때요. 수상전을 이길 수가 없죠. 그렇죠? 뭐 세점 먹고 못 사는 모양을 만들고 싶지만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여기랑 여기가 맛보기죠. 그리고 백은 여기서는 보통 이렇게 잡더라고요. 여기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잡는 것 같습니다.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그죠? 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요. 이게 문제에 따라서는 여기가 급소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좀 알아두시고요. 어쨌든 흑이 들여다보는 건 실패입니다. 그렇다고 이거는 뭐 이 궁도가 너무 넓죠. 자, 그렇다면 어차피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요 라인 중에 하나겠죠. 여기 붙이는 수가 맥점입니다. 자, 뒤로 물러섰을 때는 이렇게 빠져갖고요. 백이 사는 궁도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백은 무조건 잡아둬야 되는데요. 뭐 여기 하나 젖히는 건 그냥 받고 이거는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 뭐 자충 같은 거 막는 건데 별 의미는 없고요. 여기서 이거밖에 없는데 백이 여기서 빠지는 수가 있죠. 자, 여기 있는 것은 끊어서 이 한 점이 잡히면서 다 잡히고요. 이을 때 여기 단수가 선수고 이렇게 할 때 젖힙니다. 아니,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서 이렇게 입구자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내수죠. 그 다음에 여기도 내수네요. 하나, 둘, 셋, 내수입니다. 이쪽으로 잡으러 가는 것은 아무래도 자충이 돼 있어서 이렇게 젖히면은, 그렇죠? 더 이상 안 되죠. 뭐 먹여치고 이걸 땄을 때 한 수 빠르네요, 백이. 따라서 만약에 이렇게 뒀을 때는 흑은 이렇게 맞고요. 자, 백이 이제 내수, 세수인데 보통 요거 때문에 혹시 뭐 일이 벌어질까 모르겠는데요. 자, 그냥 젖히면 이때 어떻게 둘까요? 맞고 가는 것은 한수 부족이고 여기를 이렇게 놔야겠네요. 그러면 백이 이건 어떻게 되나요? 이거 넘어가고요. 단수 칠 때 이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 먹여쳐 버리면은 이 내점 먹고 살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고 백은 여기를 하나 자충을 만들어 두고요. 이렇게 할 때 나갈 수가 있다. 이으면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제 백은 이제 여기를 빠져나갈 수는 있겠죠. 뭐 붙이든가 해서 탈출하게 되면은 그땐 잡아두면 되고요.
이것도 이렇게 잡을 거예요. 어차피 상관없겠죠. 이제 젖히더라도 이제 따면은 이쪽이 수가 안 늘어나기 때문에 잡을 수가 있고, 이렇게 놓는 게 문제긴 한데요. 맞고요. 자, 빠지거나 젖히는 정도인데 그냥 뒤에서 막습니다. 이거 빠지는 거는 아예 잡히지 않나요? 잡히진 않는군요. 예. 그렇지만 뭐 여기서 이미 이 네 점을 먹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단수가 선수가 될 거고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선수로 다 해놓고 여기 먹여쳐 버리면 4점 잡고 죽었죠. 자, 끝까지 수읽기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여기 모양이 이런 데 붙이는 것이 처음에는 조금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안 떠오르는 수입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좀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329번 문제입니다. 단순해 보이는데요. 이게 실수할 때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완벽하게 어떻게 될 거냐, 잡을 수는 있느냐, 아니면 패가 나느냐, 아니면 뭐 살아있느냐. 일단 살아있다면 문제가 아니겠죠. 자, 이게 과연 잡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패가 정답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디가 떠오를까요? 자, 여기 치중 가는 게 먼저 떠오르는데요. 근데 이 치중은 그냥 막아버릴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게 나갈 때 빠져서 세 점으로 키우는 순간에 이미 살아있는 게 되죠. 그렇죠? 세 점하고 무조건 한 집이 나니까. 뭐 이런 게 자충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치중은 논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붙이는 수 같은데 어떻게 될까요? 붙이면, 자, 붙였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백이 빠지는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이렇게 붙여서 패라도 하자 하면은 그때 백은 여길 빠집니다. 그렇죠? 여기 들어갈 수가 없죠. 지금 여기는 이렇게 잡아버리니까 패가 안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흑이 어떤 수가 있을까요? 특별한 수가 없죠. 예. 붙였을 때 빠져버렸을 때 특별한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흑이 이제 여기를 막으면 그냥 이렇게 잡으면 되죠. <laughs> 패를 못 들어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있는 것도 막 이렇게 해서 뭐 아무것도 안 되죠. 이거 뭐 이렇게 되는 순간 손 빼도 되겠네요. <laughs> 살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얼핏 뭐 모양이 날 것 같지만 백한테 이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흑이 살게 됩니다. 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첫 수는 여기를 일단 젖혀야 되겠습니다. 자, 자꾸 뭐 창이 뜨네요, 자꾸. 자, 젖혀야 되고, 젖힐 때 백은 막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이렇게 막을 때 그때 어떻게 두면 되겠습니까? 그때 여기를 딱 끼웁니다. 맞아요. 껴붙입니다. 자, 백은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나올 때 역시 이제는 갖다 붙입니다. 이제는 여기를 딱 갖다 붙이면 아까랑은 다르죠. 그렇죠? 여기를 이렇게 막는 것은 여기가 지금 집 모양이 안 생겼기 때문에 이어서 잡혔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백도 아이고, 이게 어디 갔어? <laughs> 창을 너무 많이 일어나갖고. 자, 여기서, 네, 됐습니다. 여기서 백은 어쩔 수 없겠죠? 들어와서 패를 해야 됩니다. 자, 이 모양이 서로 간에 최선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쉬워 보이는 모양인데요. 실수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되게 이제 우리가 사활이나 맥점 공부할 때 아주 어려운 문제보다는 또 자기보다는 조금 쉬운 문제, 그러니까 뚜려지게 쳐다보면 풀 수 있는 문제들, 그 정도 수준을 계속 봐서 한눈에 익히도록 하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실전에서 가장 도움이 되는 수읽기 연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별로 어려운 문제들은 아니었는데요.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